네. 우리 한번더 옆에 있는 사람에게 우리 인사하도록 할까요? 메리 크리스마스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왜냐하면 오늘은 우리를 위한 날이 아니라 예수님을 위한 날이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생일을 축하하는 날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을 예배 경배하는 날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모든 만물의 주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이미 우리에게 오셨기 때문에 오늘만 메리 크리스마스로 살면 안 됩니다. Because he has already came down to us, it is not just today that we should celebrate Christmas. 날마다 매일 크리스마스로 살아가야 합니다. We should live every day like it's Christmas. 그렇다면 어떻게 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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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리스마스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So how can we live a life every day like Christmas? 우리 설교 노트 한번 볼까요? Let's look at our sermon notes. 첫 번째.

동방박사가 별을 보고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리고는 모든 예물을 예수님께 드렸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경배했습니다. 아기 예수님을 왜 경배했을까요? Why did they worship him? 예수님은 그들에게 아무 능력이 없는 아기였습니다. Them, was a mere baby who had no, um, 능력도 기적도 베풀 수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예수님께 그들은 경배했을까요? 그 예수님이 창조주 하나님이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는 기뻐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에게는 예수님 때문에 오는 기쁨이 있으십니까? Do you have joy that you because of Jesus? 오늘 우리 아이들과 선생님들에게 선물 앞에 보이죠 선물 선물을 나눠 드릴 겁니다 우리 아이들 기쁘죠 you guys are happy, right? <laughs> 네, 별로 기쁜 표정을 기쁜 표정을 지는 아이들만 네, 우리 선물을 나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이 선물을 나눠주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예수님을 선물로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우리 부모님들, 우리 아이들, 여러분들이 가장 기쁠 때가 언제입니까? 어떤 사람들은, 우리 아이들은 좋은 성적을 받으면 기뻐할 수 있습니다. Children, really 어른들은 돈을 많이 벌고 좋은 직장을 가지게 되면 기뻐할 수 있습니다. Adults, 어떤 사람들은 좋은 인간관계를 맺으면 기뻐할 수 있습니다. 아주 가끔은 음식, 맛있는 음식을 많이 먹으면 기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Some people, it's because of good food. 여러분들은 어떤 일이 여러분 삶에 가장 기쁘십니까? 근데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기쁨은, 반드시 유효기간이 있습니다. 그것이 사라지면 기쁨도 함께 사라집니다. 여러분 음식을 보면 거기에 유효기간이 적혀져 있습니다. 그 말의 의미가 뭘까요? What does that date mean? 그 음식은 그 유효 기간이 지나면 버려야 한다는 겁니다. Date, 그 음식은 그 기간에 먹을 때만 기쁨이 있다는 겁니다. It 그 기간이 넘어가면 병납니다 if we eat something past i t expiration date we get ill after eating it 이 세상의 기쁨은 똑같습니다. なるぞ the same case with the joy that we experience on this world. 이 세상이 끝나는 순간 그 기쁨도 끝나 버립니다. so as we have our life ended on this land that joy also ends. 근데 오늘 동방 박사가 했던 그 기쁨은 영원한 기쁨입니다. But the joy that the three wise men experience i an eternal joy. 왜 그럴까요? Why is that the case? 여러분, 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영원한 생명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That's because our Lord Savior Jesus Christ has provided us eternal life. 유효 기간이 없다는 겁니다. It means that there is no expiration date. 예수님을 믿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면, 영원히 기뻐할 수 있습니다. Jesus, us us life, 여러분에게 그 기쁨이 없다면 이 시간에 회복되기를 축복합니다. If you do not have this 그 영원한 생명, 영원한 기쁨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주님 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근데 여기서 끝나면 안 됩니다. 두 번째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우리 설교도 볼까요? 그러나 메리 크리스마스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마태복음 2장 16절 제가 읽겠습니다. 이에 예, 헤로시 박사들에게 속은 줄 알고 시민 와여 사람을 보내어 베들레헴과그 모든 지경 안에 있는 산의 아이를 박사들에게 자세히 알아본 그때를 기준하여 두 살부터 그 아래로 다 죽이니. 2장 16절입니다. 유대인이 이끄 이방인들이 이방인들 날, 그런데 그날에 두살아래 있는 아이들 베들렘에 근처에 있는 아이들이 다 죽어버렸습니다 그때 왕이었던 헤롯 왕이 이스라엘의 왕이 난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자기의 왕의 자리를 빼앗길까봐 두려워했습니다. 그 예수님을 찾으려고 했는데 못 찾았습니다. 그래서 그베들레헴의 근처에 있는 두살 아래에 있는 모든 아이를 죽여 버렸습니다. 크리스마스하고 전혀 어울리지 않는 사건입니다. 한쪽에는 동방 박사가 oh. 예수님을 경배하고 기뻐하고 있습니다. 한쪽 사이드는 두살된 아이가 죽어서 가족들이 울고 있습니다. Were and of the loss of their kids. 그 일이 그 시대에만 있었을까요? 여러분, 지금도 우리가 기뻐하고 있을 때 이런 비극적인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인구가 약 79억 명, 입니다. 그 중에 굶어서 기아로 밥을 잘못 먹는 사람들이 몇 명일까요? 맞추면 제가 선물 드리겠습니다. 몇명 정도 될까요? 네 네, 8억 명이 굶어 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 굶고 있습니다. At this moment, will be 800 people die from 하루에 18,000 명의 어린이가 굶어서 죽고 있습니다. 5초에 한 명이 한 명의 어린이가 죽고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비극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믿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어려운 삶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제 개인적으로 이 세상에서 가장 힘든 사람이 누굴까 생각해 봤습니다. 아이를 잃어버리고 죽었는지 살았는지도 모르는 부모들이 있습니다. 한국에 이런 가정이 4 0 가정이 있습니다. There are 4, such like this in Korea. 그리고 여러분 알다시피 저번 달에 이태원에서 많은 아이들이 죽었습니다. 그러면 그러한 부모님들, 굶어 죽어가고 있는 아이를 보는 부모님들, 이태원 참사로 아이들을 잃어버렸던 부모님들은 크리스마스에 기뻐할 수 있을까요? 정말 예수님을 경배할 수 있을까요? Can we truly be able to worship Jesus? 여러분들은 만약 그런 상황이라면 예수님을 경배할 수 있습니까? 우리는 그때도 예수님을 경배해야 합니다. Times, 왜 예수님을 경배해야 할까요? 그렇게 비극적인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어떻게 예수님을 경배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우리 아이들은 어떤가요? 여기에 웃고 앉아 있지만, 분명히 힘든 상황 때문에 어려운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나눌 수 없는 어려움을, 가족들에게도 나눌 수 없는 어려움을, 가지고 이 자리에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변화되지 않는 나의 상처와 아픔과 죄 때문에 어려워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은 가짜로 웃으면서 하나님을 예수님을 예배해야 할까요? 아닙니다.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예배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분이 영원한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That is because he is our eternal Lord of our lives. 이 땅에 썩어질 것이 아닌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this people can have hope for the eternal kingdom of God and not on the things that are perishable of this world. 기쁨이 유효 기간이 있듯이 슬픔과 아픔과 상처와 죄도 유효 기간이 있습니다. just as like i said our joy has expiration dates our pain and our sufferings do too. 이 땅에서 끝날 겁니다. t l l end o n this l a n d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만 남을 겁니다. 예수님을 붙드는 그 삶만 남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 예수님이 영원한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 예수님을 우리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찬양하고 예배해야 합니다. 그래서, 그러나, 그래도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해야 하는 겁니다. 어떤 상황이 우리에게 있더라도 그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분을 찬양해야 하는 겁니다. 그래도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That is why it's still a Merry Christmas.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 기쁨의 삶을 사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여전히 반복적인 어려움을 가지고 있는 분도 있습니다. There and and pain. 우리가 이렇게 웃고 있을 때그 힘든 사람은 어려운 환경 때문에 속으로 울고 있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여전히 이 교회에서 기뻐할 때 밖에 있는 어려운 환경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만 찬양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예수님이 모든 사람의 구원을 위해서 오신 구원자이며, 모든 만물의 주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니다 그것을 믿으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이 주어집니다. 영원한 기쁨, 변함없는 영원한 기쁨이 우리 삶에 주어집니다. And life and joy will be given to us. 그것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겁니다. 2023년대에는 날마다, 그래서, 그래도 매일이 크리스마스로 삶을 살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I